양주. 아, 그러니까 책을, 어? 아, 아, 아우님은 진짜 대단한 거요. 아, 아. 근데 아버님은 진짜 어, 대단한 거요. 나 오늘은 이제 경기도 일대 세종 한번 세종도 가고 평택도 가고 목요일 날, 금요일 날, 토요일 날, 아, 씨, 빡셌네. 여기 씨 저녁에 그 개업한 데들 한 번씩 가서 저녁에 조금 홀에서 조금 같이 있어줘야 하고 목요일 날, 금요일, 금요일 날이 또 피크네. 아, 두 군데를 가야 하는데 씨, 저녁에. 아, 이게 보통 낮에 가면 좋은데 낮에는 사장님들이 시장 보고 바빠. 이렇게. 응, 저녁 장사니까 저녁에 가줘야지. 저녁에. 그러니까 이게 대전에 있으면 내가 잠깐 이렇게 넘어갈 수 있잖아요. 어디 뭐 춘세에 누가 왔다 그러면은 뭐 대전 뭐 끼케야 삼십 분이잖아. 저녁이 좀 막혀도 삼십 분이. 어디 갈마동에 있다가 춘세 뭐 잘못하면 한 시간 걸리긴 해도 그래도 넘어갈 수 있잖아. 한 시간 뭐 한 시간 내에. 예, 한 시간, 아, 좀 한 시간만 기다리세요. 그럼 넘어간다고 하면은 뭐 삼십 분, 한 시간 기다릴 수 있는데 이거는 뭐 대전이 아니고 청주에서 저녁에 청, 청주에서 대전만 넘어가려고 해도 기본 두 시간이야. 저녁에는. 청, 청주에서 저 뭐 세종에서 대전 넘어가려고 해도 기본 두 시간이고 아무리 못해도 그냥 에, 퇴근 시간이라 뭐 유성 뭐 거치서 가면은 뭐 그러니까 아이 못해. 약속을 못 잡어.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거지. 아, 잠깐 들려 장사장. 나 거기 뭐 어디 가는데 갈마동 가 가게 뭐 그 에이씨 갈 수가 있어야지. 씨, 그게 자기는 예? 음, 뭐 어디 뭐 둔산동에 있다고 오라고. 그러니까 주말 되면은 거의 뭐 전화 서너 통씩 받지. 어디 있는데 왔다 가라고. 이제 친분관계 과시하려고 그러지. 이제 아, 나 여기 안다고. 도영씨 안다고.
거래처에다가 이제 메시지 남기지. 좀 신경 좀 써주시라고. 신경, 신경 써주라, 써주라고 해도 뭐, 뭐 음료수 이런 거밖에 더 있겠어. 그지? <laughs> 좀 부담스러워, 근데. 아, 이, 이 부담스럽지. 가면은, 어. 아, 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삼만 원짜리 쿠폰 같은 거. 저 춘수 형님 이번에 많이 또 돌렸다고 하시더만. 이번에 모, 모임 때 다섯 장 나갔다며. 예, 그래서. 어, 그래서 나한테 전화가 와. 언제 올 거냐고. 어? 도영 씨, 나 뭐 금요일 날 가는데, 목요일 날 갈 건데, 안 오냐고. 아이씨. 그 가서 춘수 형님하고 같이 말씀하시라고 제가. 아, 춘세? 그래요. 아, 그러게 말이야. 어. 그러니까 뭐, 뭐, 뭐 내일도, 내일도 누구, 누구 간다고 했던 것 같은데, 나보고 오라고. 갈 건데, 일곱 시에 간다고 했나? 일곱 시에. 전화 왔었는데, 남자분이었는데. 아, 참, 봐야 돼. 전화, 아니, 내가 그랬지. 아, 전화가 두 통 왔구나. 두 통 왔네. 민정 누나도, 민정 누나도 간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언제, 날짜를 모르겠네. 아, 그래? 아, 그래? 아, 아. 아, 아, 누구, 누가, 아무튼 여자 한 분, 민정 누나가 누구, 누가 전화 왔었는데, 나보고. <coughs> 그 전화 와갖고, 어, 어, 아, 아, 그, 나가? 어, 아, 음, 아, 그렇구나. 누- 누가 또 남자분 누구였지? 누가 받았, 남자분도 받았던 것 같은데. 난 누군지 모르. 아, 갑자기 생각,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거기, 거기 왔던 사람인가? 나 누가 왔는지를 몰라갖고, 추세. 거기 뭐 가니까 정사장도 오라, 오라고. 그래서, 어, 아니, 그 나도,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일일이 다 기억을 안 하니까. 아니, 가는 거 내가 못 간다고 그랬거든. 아, 갈 수 있으면 가는데, 그, 어, 그러니까 내가 이제, 뭐, 저기, <clears throat> 거래처라고 해도 잘 못 알아듣나 봐, 이게. 음, 그러니까 내가, 어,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씩 올려주지. 그, 그렇지. 그렇지.